어느 날 강가에서. 이영춘. 저 강물에도 욕심이란 게 있을까? 무엇이든 버리고서야 가벼워지는 몸, 가벼워져 흐를 수 있는 몸. 나는 하늘처럼 호수를 다 마시고도 늘 배가 고프다. 셀로판지로 반짝이는 물결무늬 끝자락에 눈을 맞추고 오래오래 강가를 서성거린다. 어쩌면 저 물결무늬는 이 세상을 버리고 떠난 이의 눈물이거나 밤에도 잠들지 못하는 어느 별의 반쪽이거나 오랜 침묵이 눈뜨고 일어서는 발자국 소리 같은 것. 나는 오늘도 싯다르타처럼 강가에 앉아 돌아올 수 없는 그 누군가를, 그 무엇인가를 기다린다. 물결무늬 결 따라 강 하류에 이르면 누대에 세우지 못한 집 한 채 세우듯 조약돌 울음소리 가득 차 흐르는 강변에서 나는 싯다르타처럼 혼자 가는 법을 배운다. 바라문을 뛰쳐나온 그의 황량한 발자국에 꾹꾹 찍힌 화인 같은 세상 그림자를 지우며 가는 법을 배운다.